현재 국정 개입 의혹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천공이 최근 충남 서천군을 방문을 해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이유는 김건희 여사가 여기 한산 모시문화제 행사장에 방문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그 다음날 이 축제를 방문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천공이 방문했을 때 이 군수와 부군수 그리고 이 서천 경찰서 관계자들이 다 같이 그 행사 부스 테이블에 둘러앉아서 마치 이렇게 접대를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서 이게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이제 그 군수 측에서는 몰랐다. 천공이 어떤 인물인지 기사를 보고 처음 알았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모르긴 뭘 몰라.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 얘기를 그렇게 변명을 하려면, 에휴, 참, 그냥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
<laughs> 네.
참 특이한 분이 오셨다고 하길래 궁금해서 만났다라든지. 근데 참 그 천공이란 양반도 왜 처신을 그렇게 하는지. 자기가 그런 처신을 해서 본인이 어떤 인격이 올라가고 국민들한테 뭔가 되게 호감을 사고 대통령실이, 그러니까 대통령과 영부인이 되게 지지를 얻게 되고 이러면 이런 행보를 하는 걸 박수치지만 측근들은 얘기 안 해주나? 되게 곤란하게 하잖아.
네.
전문적으로 어떤 국정을 운영하지 않는 사람이 더군다나 아무 일이 없었으면 모르는데 용산 이전 개입설 때문에 지금 국민들이 가지나 공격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말이 많고 호사가들은 그럴 때는 조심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네.
근데 예전에도 그랬지 아마 뉴욕에도 나타나고 항상 대통령 부부가 가는 곳마다 나타나는.
네, 뉴욕에도 나타나고. 이번에도 그 윤 대통령이 강원도를 방문한 그 같은 날에 또 강원도에서 춘천에서 똑같이 포착이 됐다고 합니다. 네.
갈 일이 있어도 좀 조심하고 텀을 두고 가야 되는 거지. 말이 나올까 봐.
네.
근데 저렇게 하는 건 저분 무의식 속에 굉장히 뺏는 에고가 있는 거야. 그거는 모든 사람의 에고들이 그래요. 왜 사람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이러지. 과시하는 듯이 누구를 내가 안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
네.
그리고 막 술 먹고 잡혔을 때 내가 누군지를 아냐. 누구 불러라. 뭐 이런 게 에고는 되게 어리석은 게 누구를 알면 그 사람의 힘을 내가 가진다고 착각하는 것 같아. 유명인이나 권력이 있거나 돈 많은 사람을 아는 것만으로도 자기는 뭔가 대단한 사람이 되는 것 같은 착각. 그게 뭐냐면 뺏는 에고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거에 약한 사람은 이런 식이 되는 거야. 누구를 안다고 하면 그 사람한테 굽실굽실해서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지. 대통령을 안다고 청와대 쪽을 사칭해서 사기치는 사람이 다 그거예요. 내가 대통령 알아. 근데 알면 아는 거지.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 근데 그것만 듣고도 오, 저 사람은 대단한 힘이 있다.
네.
뭘 날 도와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그 사람한테 걸려서 돈을 주고 뭐 했다가 심지어는 어떤 정치인이죠. 꽤 높은 직급에 있는 정치인도 속아갖고 그 사람한테 휘말려서 그때 구설수에 올라서 막 언론에 나고 그랬어요. 모든 에고들은 그걸 조심해야 돼. 사실은 내실 있는 사람은 그렇게 남을 팔지 않아. 누구를 안다고 하고 권력 있는 사람이나 뭐 자기보다 대단한 사람들을 파는 사람일수록 열등감이 심하고 약한 사람이에요. 나 혼자의 존재감만으로는 무시당할까 봐 두려워서 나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해서 그 사람의 권력을 마음으로 뺏어서 내가 행사하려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열등감과 플러스 사기꾼 마음이 결합돼 있는 거죠.
네.
사기꾼이지, 사기지. 그 사람의 힘이 왜 내 힘인가? 근데 사기치잖아. 내 힘인 것처럼. 내가 마치 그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잖아. 그걸 듣고 또 속아서 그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을 대접하고 그 사람한테 뭔가 부탁하고 이런 사람들도 또한 똑같이 뺏는 에고예요. 정말로 아는 것만으로도 힘이 있다고 착각을 하죠. 대다수 많은 국민들이 그래서 사기를 당해. 대부분 그래서 사기당하고 그 사칭을 믿고, 아니 실제 안다고 할지라도 생각해봐.
네.
아는 것만으로 그게 무슨 힘이 있고, 안다고 해서 부당하게 남의 청탁 들어주고 돈을 갖다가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거든. 바보가 아니거든, 요새 세상에. 그런데 아직도 그런 행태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에 또 그 말을 듣고 혹한 그 마음이 또 결국에는 그렇게 당할 수밖에
그렇지. 아니 군수가 국민의 마음 보고 국민들한테 잘하면 다음에 뽑히는 거지. 천공한테 잘한다고 다음에 자기가 무슨 군수에 또 뽑히고 뭐 위로 올라가고 합니까? 근데 자기도 모르게 아, 이 천공이란 분이 영부인하고 대통령 아니까 높은 사람 아니까 아부하려는 마음이죠. 그분들을 안다고 해도 그게 참 큰 문제예요. 지인을 통해서 청탁을 하고 또 정치권에서 권력을 가졌을 때 그 뺏는 에고가 세면 자기가 안다는 이유만으로도 그냥 점수를 주고 그런 사람들을 발탁하고 이런 문화가 횡행해 왔거든. 그렇기 때문에 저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아는 거와 그 사람의 실력을 판단하는 거는 다른 거야. 알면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잘해주지만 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더 점수를 그 사람을 많이 주는 그런 의식이 있는 사람은 그게 바로 열등인 거야. 정말 똑똑한 사람은 아무리 자기 자식일지라도 아무리 생각해도 능력이 안 돼. 그러면 제가 아는 어떤 사장님 한 분은 자식이 약간 모자라요. 하지만 뭐 남들이 볼 때는 그래도 그 자기 사업체를 다 물려줄 거라고 생각했던 거야. 근데 자기 아들은 배제하고 그냥 사원으로 두고 딴 사람, 똘똘한 사람을 안 치더라고. 그 사람이 한 얘기가 뭐냐면 오히려 회사가 위험하다. 내 아들이 해서 위험해서 망하면 내 아들은 그냥 거기 사원으로 있으면 평생 굶어 죽지 않고 돈 받고 거기 회사에 주식 좀 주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내 아들한테 물려줬다 회사 망하면 아들도 망하지만 거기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위험하다. 너무나 올바르고 똑똑한 발언이죠. 그렇죠? 의식이 그렇게 우리는 똑바로 서야 돼.
누구를 안다는 자체로 인해서 또 내 자식으로 태어났고 내 부모라는 거로 인해서 그 사람한테 권력을 주거나 또는 그거를 미끼로 해서 권력을 얻으려고 하는, 그래서 아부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야. 그렇게 아부하는 행태는 사라져야 돼요. 아주 아주 어리석고 그런 의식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걸 알아야 되고, 오히려 그 의식 때문에 자기와 가까운 사람들이 더 힘들어질 수 있음을 알고 자중해야 돼요. 천공 그분도 기분 좋겠지. 자기를 막 접대하니까. 특히 연세가 있으니까 나이 많은 분들은 그런 걸 좋아하잖아. 요새 젊은 세대는 귀찮아. 그런 거 대접받는 것도. 안 그렇습니까? 자유도 없고 유명인 되는 것도 그런데 그분은 연세가 있으니까 옛날 어른들이 그랬잖아. <laughs> 이게 대접받고 하는 거. 자기야 그냥 대접받고 그래서 좋지만 오히려 그것 때문에 구설수에 올라서 대통령과 그 영부인이 곤란해진다는 걸 알고 자중해야 돼요. 자기가 조금 오히려 그런 걸 멀리하고 측근들도 물리치고 해야 되는데, 그리고 또 그분을 갖다가 그렇게 따르고, 지난번 기사는 보니까 그분을 안다고 하는 그분이 앞으로 총선에 나가는 거와 천공을 아는 거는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걸 이용해서 권력을 등에 업고 이러면 나를 찍어주겠지. 국민이 그렇게 어리석지 않아요. 오히려 그걸 질타하고 있잖아. 정신을 차려야 돼요. 그 뺏는 에고가 자기와 가깝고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힘들게 한다는 걸 알고 자중을 해야 됩니다.
국민 청원하는 방법을 안내 드릴게요. 위대한 이슈 쇼츠 영상에서 댓글창을 클릭하면 댓글창 맨 위에 국민청원 링크 바로 가기가 있어요. 파란색 영어로 된 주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국민 동의청원 화면이 나옵니다. 국회의원 수 축소를 위한 헌법 및 관련 법령 개정에 관한 청원이 나오죠? 이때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초록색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뜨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비회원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눌러줍니다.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고 아래 모든 항목을 체크해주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기에서는 바로 이름을 입력하지 말고 아래에 보이는 문자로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이름, 주민등록번호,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차례로 입력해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에 숫자 6자리를 입력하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동의 진행 청원 화면이 뜨는데 다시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란에 체크를 해주고 아래 청원 동의 녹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